업세트 눈지르고 이제 하셈.
예?
밴 누르면은 네가 계산이 어차피 죽음이.
아, 리제트 누르고 이제 하셈. 좋았어.
어, 뭐라고?
야, 여기 중국 서버다 어떡함? 저기 승현, 어, 어.
A 거 쓰라고, A 눌러라고.
야, 그거 니들 이름 다 보이지 않음? 그 옆에 돌아다니다 보면 야, 얘, 인연들이 종 준다.
뭐야, 이거. 아, 좆됐다. 중국이다, 진짜. 야, 뭐야, 이거. 야, 근데, 나 이거 가방 어떻게 보는지 까먹었는데.
태균이 니 고개 돌리면 나 있지 않음?
야, 애들 왜 다,
어디, 여기 있구나.
어, 여기 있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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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야, 근데 나 가방 어떻게 썼지?
야, 민호만 안 보인다. 아, 민호 저 멀리 있다.
가방.
야, 니들 안 보임.
아, 나 그거 M 눌러서 지도 보셈. 그럼 이름 뜨지 않음.
야, 진짜 중국이네, 여기.
응.
야, 나 지금 민호랑 같이 갈게, 카푸치노.
아, 야, 그러니까 저 가운데 태균이 것처럼 쓴 등대로 오셈.
돌았나?
야, 이거 마우스 휠 필요 없지?
어.
나 씨, 마우스 휠 이거 샷건 치다가 부서졌거든.
어.
좆됐네, 이거.
그
가운데 등대?
고개만 움직일 수 있으면 됨. 잡는 건 내가 할게.
야, 등대로 가자, 등대로.
그래, 태균이 것처럼
어디 있는데, 니?
나?
발딱 쓴 등대로 오셈. 저기 이름 보이지 않습?
나 지금
아, 근데 렉이 좀 걸린다.
니네랑 민호랑 사이에.
야, 태균이가,
좌표 찍어서.
차 있다.
아, 걱정 마, 태균이가 장님이라서 안 보이는 거임.
참고로 나 렉 걸린다.
아, 알았다.
야, 야,
우린 안 걸리니까 상관없어.
차라, 씨발놈아.
넌 이름도 우준인데 눈도 우준이 됐음, 쟤. 빨리 오셈, 이 주황놈아.
차라, 씨발. 가고 있다.
내 피부색 왜 초록색임?
<laughs> 개웃기다.
내 거 텔레토비다, 야.
피부 왜 이거.
나 모자 벗으면 개웃김.
똥똥.
아이씨.
야, 나도 한번 보자.
야, 태균이 태균이 내 헤어스타일 멋지지 않음?
보자, 어떻게 본다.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끼우지?
뭘.
이거 끼우는 방법.
이거 바다 건너다.
아, 됐다, 됐다. 야, 이 씨발, 뭔데, 이거. 모히칸 보소.
<laughs> 왜, 머리 스타일 멋지지 않음, 이거?
존나 멋지네.
머리 스타일 예쁘기만 한데.
개멋지다.
야, 근데 왜 좀비가 없냐?
승현이 머리 스타일 개 예쁘지 않음, 내 거.
팀에 가서 연결 있는 거 아닐까, 지금은?
니 뒤에.
야, 이거 점프 없다, 점프.
야!
점프 되네.
놀래라.
야, 내 머리 스타일 예쁘지 않음?
미안, 실수다. 실수다.
우리 있다고.
실수다. 살려줘. 실수다.
우리 있다고, 우리 있다고.
야, 이 새끼야. 살려줘.
안 때렸잖아.
야, 이 바다 건너도 되지?
어, 바다 건너세.
네.
야, 어디가 그냥 저 민호 있는데 갈까?
그러자. 저 카푸치노 저 있네.
야, 잠깐만, 태영이 못 오고 있어.
어디, 태영이 어디 있는데?
뒤에.
태영아, 빨리 와.
아, 이 장님은 진짜 맵을 안 보고 사는 거임. 이 장,
야, 봐, 나 태영이 데리고 올게.
어.
형, 씨발, 너도 가자고.
아니, 왜?
아, 야, 민호 거의, 바다만 건너면 온다.
아, 딸근이 새끼, 진짜.
아니, 저 우주님.
어.
태영아, 저기는 선박으로 가지 말고 나한테 와.
그래, 거기다 주차해봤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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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뭐야, 이 지뢰 같은 거.
어, 민호 당도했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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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녕.
여기, 여기.
안녕.
뭔데, 저 초록 색깔.
저 모히칸.
나다. 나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이 새끼 수석 졸업했냐, 이 새끼야?
<laughs> 혼자 이상하게 생긴 애가 나다.
너 대학교 졸업했어? 야, 태영이 대학교 졸업했는데?
오우씨.
흑인 있다, 흑인.
흑인 죽이자.
태영이 대학교 졸업했다.
여기서 슬라임이 1등임.
태영이 대학교 졸업했다.
야, 여기도 아파르트헤이트가 있어야 돼. 야, 승현이 떨어졌음. 야, 등대 올라가봤자 뭐 없는데?
야, 밑으로 내려가서 저기는 선, 그거, 함선이나 저 갈래, 저기?
응.
저기 있는 거 저거.
야, 냉장고는 왜 안 터냐?
함선은 별로 쓸모 있는 거 없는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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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마을 돌아가자.
아, 우리 저기 갈래, 저기. <laughs> 야, 니 보스 구멍이래, 야.
야, 야, 그냥 춘장 냄새 나는 어드민 찾아서 무릎 꿇으면 헬기 하나 뽑아준다.
어? 물을?
어. 야, 총 들고 저기 나무나 베러 가자.
안 뿌려지는데, 나는? 야, 물을 어떻게 뿌리냐?
어?
아, 이거구나.
나 칼 있는데.
어. 니 칼로 도려내기 전에 빨리 가자.
그래, 빨리 가자.
뭐야, 이거.
널 편유,
아, 이제, 쓰는 방법 조금
<laughs> 가자, 야, 야.
아, 이 새끼야.
왜 깜둥이가 두 명임, 여기.
야, 개쎄 깜둥인데, 이 새끼들.
니도 새깜둥이야, 이 새끼야.
<laughs> 제일 열등한 족.
버렸나? 아까 V 같은 거 눌렸는데.
야, 잠깐만.
형, 그 1번 해봐, 1번.
야, 태영이 버리고 가자.
야, 일본 할 거 없다. 야, 나 총 버린 거 같다.
아니, 니 총 있을걸, 1번에. 없나?
아, 야, 버렸다.
어, 버렸음?
어땠노?
아, 괜찮아. 나중에 내가 지워줄게, 하나.
얘들아, 차 좀 구하자, 차.
아, 여기 차
야, 생겼다.
우리 이대로 걸어가.
없음.
오는 길에 차 한 개 있었거든.
어.
잠겨있더라.
아, 씨.
야, 총 쏴서 나무나 베자.
때리지, 이거.
개찔레 빨래가.
아가리 안 닥치나, 씨발려나.
안 봤어. <laughs> 저놈이, 저놈 아가리 터는 거
이게 마인크래프트인 줄 아나. 어쩌는
방금 그 소리
보세요.
거야, 이거.
못돼.
야, 이거 주먹 어떻게 줘?
아우.
야, 이거
이거 아직 급식인데.
<laughs>
우리끼리 공격은 안 되네.
태규이 누나가.
아니면 얘들아, 내가 어드민한테 구애의 춤을 한번 춰볼까?
형, 마인크래프트.
그 애들은 급식은 이거 한다 쳐도 있다 얘가 성인들의 배틀그라운드 하고 있다.
애초에 급식이 이거 안 해요, 이거 잘. 이거 중국 서버예요, 지금. 작작 싸워, 씨발.
야, 저기 차 있다.
그만 써, 이.
개슬프네, 씨발.
야, 저 차 폐차시키자.
돈도 없고. 게리모드 하면서, 씨발, 천장물이나 만들고 있고.
야, 저기 차 있는데 저거 총 쏴서 폐차시킬게.
야! 야, 이거 주먹 어떻게 줘?
야, 이 미친 새끼야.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 우리 차 타야 돼, 이 새끼야.
잠겨있다.
야, 뭐야, 그거 어떻게 구했어, 그거.
야, 바퀴 터졌다.
이거 뭐야, 이거? 드레싱? 아.
드레싱이 태균이 타이어 터뜨렸다.
어? 어, 뭐야, 이거?
<laughs> 타이어 터뜨렸다. <laughs> 야, 타이어 한번, 타이어에 총 쏴봐, 태균이.
에이씨. 야, 터진다.
됐다, 됐다, 됐다. 배차다, 배차.
야.
아, 야, 좋았다.
야, 이제 저 밑으로 내려가, 아, 잠깐만.
주먹 어떻게 줘? 주먹, 주먹, 주먹.
주먹 2번 찍어라, 2번.
주먹.
어, 가지마.
<laughs>
야, 너 어디 있어?
자꾸 총기는 안 사는데, 전혀.
좆됐다, 나 총기 다 난사했다.
<laughs> 니 이제 맨손으로 싸우세님.
아유. 됐다, 한 마리 죽였다.
나 갑자기
아, 저기 민호가, 좀 왜 저기 있음?
자.
2번 누르니까 이상한 데로 스폰됐음.
어?
어? 스폰이 왜 됨?
몰라.
아니야, 산 하나만 넘어오면 우리 바로 있어.
1,000원짜리, 500원짜리. 야, 뭐야, 이거. 에이, 뭐야. 이거 뭐야.
야, 저기 캠핑장 있는데? 저 폐차 쪽에.
어디, 어디? 레알?
폐차 쪽에, 어. 오지,
어? 진짜네.
<laughs>
안 꿀맛이?
야, 태균이 니 어드민한테 짱깨어로 한번 창 한 대만 뽑아달라고 해보셈.
야, 맛은 있는데 방사능에 노출됐어.
어, 좀,
야, 좆됐다. 나 방사능 노출됐는데? 65%라 돼 있다.
니,
생고기 먹어서 그런 듯. 맛있었는데.
왜 승현이 거 잘라 먹음?
어, 승현이 거 잘라 먹었음.
야, 이 새끼들아.
야, 뭐야, 야, 이 미친 새끼. 야, 민간인 죽이고 있네, 미친 새끼.
칼빵 넣으러 간다.
야, 나는 낚싯대 주웠다.
어, 진짜? 아, 그건 개이득이지.
어. 어, 근데 물고기는 안 잡힌다.
나 아이템 왜 안 먹어져?
어, 톱 주웠고.
야, 민간인을 왜 죽여?
야, 집 지을 재료는 다 구한 듯.
시민이 아니라 좀비였구나. 미안하다, 내가 잘못 봤네.
와, 바지다.
야, 근데 니 피부도 왜 좀비가 돼 있냐?
야, 나.
어? 야, 내 피부색이랑 구별 못하는 거 아니면 이 열등조가.
얘도 좀 오염, 어, 야, 뭐야, 이거.
오이씨. 야, 이거 뭔데?
어, 치즈 준다. I like it.
야, 여기 있는 음식 다 털어가.
아, 야, 없다, 여기.
야, 야, 계란 있다, 여기.
어, 여기, 구급상. 나 아까 치즈 먹었거든. 장롱도 한번, 아, 장롱이 없네.
응. 야, 장롱에 승현이 가두고 갈래?
없다, 없다. 어, 닭인가?
어, 각이다. 책 모임, 전화번호 모임? 가셈.
아이씨, 저거는 보다니.
아이템 어떻게 먹어?
F.
F.
나 F 했는데 안 됨.
어?
아, 뭐야, 이거. 야, 나 뭐, 이거 좋았는데?
어디 뭐,
바지인가?
스폰된다. 나 또 뒤로 가졌음.
어, 왜 자꾸 백석됨?
어떻게 된 건데, 이거.
백섭.
바지.
내가 니한테 가볼게. 야, 민호한테 가보자.
아,
야, 뭔데 태영이 학사모 썼어.
민호? 야, 근데 나 이제 총알이 없다. 나 이제 총 없다.
야,
이거 한데, 야, 나 6, 얘.
칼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아니면 내가
야, 얘 안 보이나?
어드민한테 구애해 춤 춰가지고 차 하나 얻어볼까?
그래라.
오케이.
어디가?
원폰.
일단 했음. 아, 안녕. 야, 지금 어드민 개빡친 것 같은데.
왜?
채팅창 보셈.
어드민 누구임?
저 별 뜨는 애. 채팅창에.
널?
어.
아, 맞네. 저 뭐임? 쟤?
내가 뭐라 썼는지 맨 위에 봐봐.
섹스. <laughs>
이거 하면 사람들 다 좋아하던데 왜 여기는 왜 그럼? <laughs> 니는 왜 그럼? <laughs> 미친놈. 우리 이제 단체로 잘린다. <laughs> 민호 한번 쳐보셈 저거.
한 명도 빠짐없이 왔네.
싫어.
아, 타이완 넘버원 모트고.
<laughs> 다 쳤다. 다 쳤다.
좆됐다, 이제.
<laughs>
야, 우리 나무 캔다? 뭔데, 이거? 아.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뒤늦게 반응하냐, 씨.
나 좀 뒤늦게 반응함, 이거. 중국 맵이라서 이제 짱깨 새끼들이 워낙에 그 하나보다.
야, 걱정 마세요. 어차피 우리 이제 쫓겨남. <laughs> 이제 이승현 없어짐, 이제. 이승현 쫓겨남.
하이야 넘버
야, 누가 나무 뱉어, 저기.
이중에 않다고? 야, 타이완 그거 맞네. 아, <laughs> 씨발, 넘버원, 미친 새끼.
야, 잠깐만, 태영이 니 나무 배생 계속.
타이완 그거 맞네. 뭐야, 이거. 야, 나 뭐 이상한 거 떴는데?
아, 나무 말고, 아, 나무 안 벨 거면 승현이나 배셈. 아, 내가 줄게, 이거.
방금 이상한 거 떴었는데?
니가 나무 버린 거 내가 다 주울게. 이거 나중에 집 지을 때 씀.
나 방금 뭐 이상한 거 나왔었음.
응.
뭔데, 이거? 안 꺼져?
어디 너희한테 죽이네.
야, 근데 승현이 나가졌나?
No, no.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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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야, 잠깐만. 아, 모기 새끼. 아, 존나 간다.
승현이 나가졌나 보네.
안 나가졌다.
아, 근데 안 나가졌나? 아니, 근데 나 뭐 이상한데 막 삐빅 소리 안 되나? 아까 뭐 이상한 거 순간적으로 막.
야, 야, 일단 아무렇게나 쳐가지고. <laughs>
야, 일단은 저게 차고하러 갈게, 나는.
야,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어드민 좀 기분 좋게 해줘라.
<laughs> 타이완 넘버원.
야, 내 차 좀 구하고 올게.
어. <laughs>
China number 3 뭔데, 저거? 저 누가 저런 거야? China number 3.
됐다. 야, 일단, 기분 좋게 해주세요, 서버장.
아, 개빡쳤다, 개빡쳤다.
서버장, 기분 좋게 해주세요.
저기 뭐라 뭐라 적어놨는데 뭐라 하는지 모르겠다. 짱깨 새끼들.
뭐라던 거야, 저거?
어.
나 잘 모르겠다.
China number one 계속 쳐주세요.
I say number.
채팅창에다. China number one 계속 쳐주세요, 채팅창에다. 그래서 서버장 기분 개 좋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탱크 하나 뽑아달라 하고, 그냥 다, 탱크 한 3대만 뽑아달라 하면 한적하게 갈 수 있음.
World 서버 해놓고 막 뭐라 뭐라 해놨는데. 아니, 근데 차 어딨냐고, 씨발.
차가 어디지?
<laughs>
차 찾아야 돼. 안 그러면 저희들 다 굶어 죽게 생겼어. 나 근데 나 이상한 강 건너왔다?
이름 가야지. <laughs> 이름 가야지. Nice. Nice.
씨발로. 야, 이 또라이 새끼야.
<laughs> 이름 갔다.
6만원
생각보다 얼마 안
<laughs> 씨.
저한테는
여기서 나는 난도질 엄청 심하게 일어나는데. 어,
쟤 뭐라 하느냐, 쟤.
어.
월드장.
뭘들 잘 몰라.
해놓고 그냥 아무런 지랄도 안 하는데.
음,
중국어. 그런가. 누가 영어라도, 뭔데? North Korea?
어. <laughs> 일단,
아니, 또라이 새끼. 야, 그만하자.
아, 뭐, 오, 야, 빠까 찾았다.
중국 새끼도 우리 집까지 찾아올.
야, 벽돌 있는데? 개신기한데? 꺼졌네, 이거. 아, 필요했네. 야, 왜 벽돌 있냐, 나는.
나 갑자기 삼겹살 먹고
그러면 안 돼요. 형, 치킨도 먹어야 되잖아.
<laughs>
아, 형 빠까 들고 왔다.
야, 얘네 왜 가만히 있어? 내가 렉 걸려.
고기요.
이 서버 개 터졌다.
네. 그거요? 저는 원래 고등어 아니면은 생선은 거진 다 먹어요. 고등어를 제일 많이 먹죠. 네.
<laughs>
야, 저 뭐라냐? 섹스 온도 미치겠다, 이거, 저 이제.
난데 저거.
차가 안 보인다. 야, 나 어디까지 왔냐, 나?
<laughs> 야, 태균이 버려자. 빨리 도망가. 아니야, 이승현 버리자, 그냥. 더 현명하네.
어디까지 도망갔어?
야, 이 미친.
대박이다.
뭔 소리야?
태균이 소리.
형, 제발, 제 앞에서 그런 짓 하지 말아주세요. 고막 터질 뻔했어요, 방금. 이거 또 터지면 씨발 고막 해기재생 불가능하다고요.
근데 이제 니 나가 보이는
아가리 닥치사. 네?
<laughs> 야, 태균이 욕을 왜 저렇게 살벌하게 하냐?
그것도 아니고, 그냥 맞을걸요.
태균이 인성이 저 모양인데.
어. 뭐라고?
오케이, 인정.
인성이 원래 저 모양인데.
원래
닥쳐라, 씨발.
개쪽팔리네.
아, 옆에서 씨발 계속 지랄하니까 내 귀 아프지.
태균이 귀 없어지겠음.
아니, 근데 나 어디서 가고 있냐, 나?
어?
충환이.
어?
나 씨발, 나 차 찾으러 지금 몇 만리 걸어가고 있냐?
몰라, 나 니한테 가고 있는데.
나도.
아, 진짜?
어. 이 산만 넘으면 니 나옴. 찾음.
어, 어디?
니 뒤에 있음.
아, 저 보인다, 저기. 저기 보인다.
뒤에,
근데, 안 보여. 야, 근데 우리 너무 산골로 온 거 아닐까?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
우리 좀 도시 쪽으로 착륙해야 될 건데.
<laughs>
아, 저 등대 보인다. 여기로 가자.
아니, 미친놈아.
미안.
그만해라고.
어차피 모른다, 저 짱기들. 춘장 냄새 나는 것들 모른다, 저거.
<laughs>
This server belong to Chinese.
어, 야, 저 무덤 같은 거 있는데?
<laughs>
아, 등대 먼저 갈까?
왜?
야, 서버 상태 왜 이러냐?
서버, 이거 중국 맵이니까.
몰라, 이거 서버. <laughs> 춘장 냄새 날걸 서버에서 탱크.
짱깨 새끼들이 씨발 제대로 만들겠나?
어.
폭주처럼 또 터뜨.
<laughs> 500원짜리 만들 때부터 알아봐야지.
<laughs>
500.
야, 와봐. 야, 와봐. 야, 나 찾았다, 뭐.
아니야.
저기 보트 개 많은데.
어, 진짜.
야, 나 계속 백 되는데, 나 계속
어, 보트 개 많아. 아, 씨발, 아니네.
아, 진짜.
아, 저 함선이네, 또. 아, 개빡친다. 우리 원점으로 오고 있노.
야, 있어, 채팅창 테러 그냥 쫓겨날래? 아니면 그냥 나갈래?
나가자. 야, 이거 계속 나
이거, 맞아.
오케이.
백 된다.
잠깐만, 나 이것만 한 3번 치고 나갈게.
되는 게 있네, 이거.
<laughs> 야, 빨리 진행해서 이거.
개꿀잼이다.
아야! 계속 치짐, 이거.
일로 온나, 씨발. 오한마 와서 쳐맞자. 뚜까 맞자. 시톰이 미친 새끼네요.
아, 그냥 나갈래?
나가자.
바로 나가?
야, 다 나가자.
나가자. 추아야, 니가 나가면 우리도 나가지는 거 아이가?
아, 나 나갔음.
나갔나? 나 나가야지.
나 무지개색 넥타이 갖고 싶은 사람.
나 나왔다.
어, 내 걸린다.
야, 그냥 게리모드 한 게 없어.
야, 나 총 얻었다.
어? 오케이, 초대할게, 다시.
나 총 얻었다, 총.
다시 초대고. 이번엔 다른 서버 가자.
아, 헐.
좀 정상적인데. 태형짱?
야, 나 총 얻었다, 총.
어, 아, 그거 스키님.
아, 스킨이가.
나 가는데, 어. <laughs> 태형이 렉 걸렸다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자.
어?
응.